벽진이씨 11대 조 고려대장군 중문지후 이성간 사적비문과 유허비문. 대장군 사적비문은 다음과 같다. 벽진은 가야 여러 나라 중의 한 나라이다. 국명을 벽진가야 혹은 성산가야라고 부르기도 하였다. 신라 경덕왕 때 신안현이라고 하였다가 성산군에 속하고 그 후에 또 벽진군이라고 고쳤다. 역사도 오래고 유수 깊은 국명이요 지명이며 관약명이다. 또 벽진이씨 위 발상지요 세거지이다. 벽진이씨 위 시조 휘총원은 고려개국원운 삼중대광 벽진장군이니 신라 헌안왕 2년 무인 858년에 벽진군에서 탄생한 호족의 으뜸으로 학덕을 쌓아 벽진태수가 되어 신라말 혼란기에 도적대를 물리치고 성을 굳게 지키니 백성이 평안하였다. 고려태조가 공에게 서찰을 보내어 화란을 같이 평정하자고 협력을 청하니 공은 아들을 보내어 태조의 정토 사업을 도와 공을 세우게 하였다. 태조는 영을 대광사독의 윗딸과 혼인을 맺게 하고 직영삼부사를 제수하고 공에게는 삼중대광 윗품계와 벽진장군에 봉하고 수천백리를 봉토하였다. 왕이 또 공에게 친서를 보내어 자손에 이르기까지 금석위 신의를 지키자고 하니 공은 감격하여 군정의 단결과 군량을 비축하여 라제투쟁하던 땅에 훈련히 지키니 동남 이이에 상응하여 왕은 공을 신하 위리로 대하지 아니하였고 세인은 공을 경세재민덕행군자로 추앙하였다. 태조 무술 918년 7월 애수 80일 세로 별세하셨다. 고려는 전성기를 지나자 무신집권과 몽구 침략을 겪고 원위 제재로 변동기를 거치면서 내우외환 위 위기를 맞아 국군은 쇠잔 위 길로 들었다. 이때 벽진장군 의 11세손인 대장군 이 경산부에서 출생하니 공위휘는 성간이요 고휘는 옹인이 예빈시 동정추봉은청 광록대부 지추밀원 사판공부사다. 백형휘 수간을 따라 립지독학하며 성취할 무렵 위기에 처한 국군과 혼란한 시국을 직시하고 스스로 판각하기를 태평지세에는 숙문하여 문화창달 함이 위당하고 란세를 당하여는 숙무로 왜구를 물리쳐 국태민안에 진력함이 장부의 길이라. 곧 문무는 천지일월과 만승민안과도 같아 그 비중의 우열을 논할 수 없다고 하여 무예병법을 정부련마하여 투필 집공으로 북정남의 정토에 종군하여 애병여자하고 상명여천하며 림전무 퇴로 수공하니 공은 충렬충선왕초의 대장군이 되었다.
충선왕은 호학군주로 유신정치가라. 공은 충성으로 왕정을 부좌하고자 패정광정과 민고해소 위기를 진언하였으나 권신세가 위 거센 반대로 뜻을 펴지 못하자 디시비운을 깨닫고 기관락향하였다. 공은 가야산으로 위 계곡 따라 백렬리인 지례삼도봉과 대금산 구남천에 은둔하여 천석생의 송풍관어함을 즐기며 운경조월하고 경서탐독과 시연금기로 좌우하였다. 공은 비록 세연을 끊었으나 천성 위 충성 다할 수 없으니 때때로 솟아오르는 우국의 정 누를 길 없어 단장 위 울분을 홀로 외치고 호소하였다. 갈고 닦은 무예병법으로 구국보절위 대지를 펴지 못한 랑남고신 위 한누를 누가 알아주리. 송악북천 저 구름아 이 소식 전해다오. 경국여운 통안한다. 이 말을 전해들은 세인은 공위 충절에 크게 경탄하여 맞이 않았다. 공위 백형 산화선생은 문장학행으로 대제학에 오르니 공위 문중을 문무겸전지가로 칭송하여 전한다. 세대침원과 기록위 연멸로 공위 생졸 이 미상 이고 묘지불명하니 또한 자손 위 통한 이 지대하였다. 후손 위 추원보본지성으로 대금산 중등의 순조 병술 1826년에 설단하여 매세 10월에 봉제하였다. 기유 1969년에 금산 남록의 설단사적비를 수립하니 비문은 로산 이은상 찬하다. 경신 1925년에 금산월편단산에 모원당을 창건하고 이단하여 봉사해오다가 당이 퇴락되고 택지분리로 한송정 서북편에 당을 중건하고 구당호를 편액하니 경관과 동우가 일신되었다. 대장군 위 현손의 오형제 빛나니 장남의 휘는 존인, 호는 두은, 공민왕 조의 공조전서에 오르고 차남의 휘존에는 자선불전이요, 삼남의 휘는 졸래 중랑장이고 사남의 휘는 존실 증가선대부병조 참판이요, 오남의 휘는 존신군자감정이다. 참판공손 위 휘는 약동호는 로촌이요, 강호 금숙자 선생 위 문인으로 문과에 올라 성종조 때 자언대부지중추부사에 오르고 녹청백입기로 한이시오는 평정이다.
경념서원에 봉양되고 공의 정손에 현달이 잇따랐다. 공의 학덕언행과 충혼에 담은 문헌불전으로 벽진이씨 세보와 유사기록에 의거하여 가전으로 서술하며 명하노니 옛 벽진군에서 태어나신 우국지사 구국일념으로 무예병법 갈고 닦고 도시운으로 큰 뜻 버리고 귀양자정하시니 자연 벗삼아 자적하신 대덕군자이시다. 애국과 절제의 생애 여기 돌에 새겨 세우니 그 유덕 이강산과 더불어 영원하리다. 외예손 문학박사 청송 침재환 글짓고 외예손 창원시장 평산 신상돈 글쓰고 찬성공파 종중 수립하다. 고려대장군 벽진이공 유허비문은 다음과 같다. 천작삼도봉은 수발동융하여 와야봉을 이루고 남망하니 문필봉 이서립이라 아래는 절벽 안고 소회만류하는 경호천석은 대장군 위 유도과 방영이 스며있는 추모 위 제전인 모원당 앞에 숭비가 장엄하게 고어를 지키고 있으니 곧 대장군 이성간공 위 유허비이다. 고려 후반기에 내외정세가 혼란하여 몽구도의 위 침략과 최씨무방정치로 외환내후에 겹쳐 정치적으로 매우 순환기였다. 공은 경산부에서 태어나서 기골 이 장대하고 총명 이 과인하더니 백형의 경간을 따라 통민호학하여 학문 이 숙취될 무렵 당시 위 시대상을 정관하니 숙무국방 만일안세를 광구할 수 있고 왜구를 물리쳐 흥국안민으로 고려를 반석 위에 올려놓음이 장부 위 대도 란신념을 겸포하고 무예병법을 정구하시던 공께서는 투필부진하여 북적도 이정토에 출장하여 대소전란의 수공으로 중문지후를 거쳐 충선왕 초의 대장군에 올라 충성으로 복근하였다. 충선왕은 호학군주로 유신정치가였다. 당시 개혁정치에 참여하여 민구해소와 려운회복에 진력하였으나 권신위 바로가 고조되어 충선왕께서도 퇴위당하니 공 역시 대지막수하자 시운을 개탄하고 숙년희 기관락향 위 길을 걷게 되었다. 고리에 잡류하다가 가야령봉우계곡 따라 백리어인 지례삼도봉으로 은돈하였다가 다시 대금산 구남천에서 두문자정 하던 곳이 지례서면 이요 지금 부항한 송정 경지이다. 공위휘는 성간 이요관은 벽진이다. 시조 벽진장군 위 11세손이다. 세대 위 침원과 기록 위 연멸로 생존연대가 불전하고 다만 여사의 중문지후를 거쳐 대장군이셨다.
여조에 많은 지덕명장이 있었는데 그 중위 한 분이다. 처음엔 학문에 전심하여 경학을 연마하여 애군여부하고 무궁녀가 하고 출장하여는 병졸을 극기자강하고 애율여자 하니 장군을 부사처럼 따르니 존경받던 당대의 덕장으로 성례가 높았다. 권력의 세념을 끊고 기관랑남하여서는 명산대천을 편력하면서 운림천석과 송풍아월 벗삼고 악지채미하며 시주금서로 자적하였다. 항상 배녁 송악을 바라보고 진 명보국 못한 울분 위 한 옷깃을 적시며 초부처럼 은거자정하니 그 높은 위절 위 참뜻을 깨달은 세인은 불운 위 절인 이 상곡에 있도다 하며 경복하였다 한다. 여러 전란으로 묘소를 실전하니 후에는 상로가 내릴 때마다 추모익정하여 순조병술 1826년에 공이 은둔하시던 대금산 이고어인지라 그 중등에 설단하여 매세 10월에 봉양하였다. 병술 1969년에 설단사적비를 금산남록에 수립하고 비문은 로산이은상이 찬하였다. 병신 192 빈원년에 금산 월편단산에 모원당을 창건하고 이단하여 봉사해 오다가 세구연심의 당이 퇴락되고 복택분리로 개유 1993년에 한송정 서북쪽 명기를 복택하여 당을 중건하였다. 공위 시조휘는 염원이요 고려개국원운 삼중대광 벽진장군으로 수천백리를 봉토받고 정오 229호와 제주위 창곡화 소금 4천석을 특사하고 진남지공으로 태조가 불천신례로 대하였다. 이세휘영은 고려통합시 정토에 수공하니 경산부사와 대제학에 봉하고 태조께서 대광사도귀 위녀를 처로 맡게 했다. 고위 휘는 옹이요 예빈시동정 추봉은 청광록대부지 추밀원사판공부사다. 공위 후손에게 달관명현 이내려 이어져서 려말에 망복한 공조전서존인 조선조성종 때 청백리로 으뜸이던 평정공약동 병조판서를 지낸 승원참회인 석경 병조참판 이신민선 한송정 을충건 한자흥 원종동으로 현감을 지낸 후경세마 이신흘 도학자 인도자 병자호란 때 강도에서 순절하신 충숙공 상길 강도에서 수위졸서한 충강공 상급 감사를 지낸 상일 현령을 지낸 세영조 사전이었던 효원공 세환 치사봉 저하색은 위정척사사상과 성리학 위 사표이신 문경공항로 등이 문장이나 학행으로 청백이나 절의로 효행이나 교육으로 사상이나 사업으로 당대의 그 위적이 빛났다.
관면 이원역하고 도학명석이 암락상망하여 동방의 망족이요. 정종대왕께서 청족이여 청족이여 칭송한 바 있는 청구한 시족이다. 생각컨대 원월유장하고 근심배우하니 이는 하늘이 보시선인 한 음덕이 유연한 소치이다. 벽진이씨 세보와 유사에 의하여 위와 같이 적술하고 명사를 붙이노라. 몇몇 히 이어받은 벽진장군 위 그 기상 문운지능에 유공하신 무예병가라. 외적평정 코저 분연히 투필 출장하여 국태민안 과려운부흥 도모하였으나 대지 모시루신 랑남고신 위 지난 세월 장군이 가신지 칠백성상 이지나라 우국애민 숭고한 정신 만고부력이라. 그 행적 빗돌에 새겨 천추에 전하노라. 병자 립춘절 성균관장 경주 최근덕 근찬 철학박사 진성 이완재 근서 북봉공파 종중 수립이라고 적었다. 끝으로 이 동영상은 대장군공이 별세한 지 800여 년의 세월이 흘러 그동안 후손들이 대장군공 관련 내용을 글로서 남겨 읽혀지고 있으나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어 그동안 가문으로 전해오는 가승자료와 수집한 글과 사진을 모아 편집해서 귀로 듣고 사진으로 이해하는 시청각 동영상을 만들었음을 삼가 밝혀둡니다. 34 세손 평정공개 승지공 덕명 이선동 2023년 9월 27일.